샬롬. 예수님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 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이제 사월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이 끝나고 에스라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네, 우리 먼저 기도함으로써 우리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을 우리가 삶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내길 원하오니 주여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우리가 이 말씀에 집중하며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말씀에 사로잡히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 말씀은요, 바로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에스라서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 함께 누리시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오늘의 말씀 요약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귀환하게 하십니다. 고레스 왕은 조서를 내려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알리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은 금은 보물과 성전 그릇 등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본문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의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네, 오늘부터 저희는 에스라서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에스라서를 통해 우리에게 어떤 음성을 또한 들려주시고자 하는지 우리 함께 귀를 기울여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라서는 전쟁에 패배하여 포로로 끌려갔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그들의 땅으로 귀환하는 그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우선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일찍이 성경이 유다의 포로 생활이 칠십 년으로 마감할 것이라는 이 예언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선언한 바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아멘. 이 예언은 남왕국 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비씨 오백팔십육 년부터 칠십 년이 지난 비씨 오백십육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면서 성취되게 됩니다. 자, 이제 여호와께서 포로지에 정착한 주님, 주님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이 역사가 있는데 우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도입 부분에 바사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바사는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은 식민 국가들의 정치적 또 종교적 자유를 허용하는 바로 관용 정책을 베풀었었습니다. 그래서 고레스 왕은 이 조서를 발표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다시 너희들의 성전을 건축하며 살라라고 이렇게 명합니다. 자, 여기서 고레스가 관용 정책을 펼치게 된 것은 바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하신 이 말씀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도 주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고통 가운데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나라를 빼앗기며 이 포로로 살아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바로 역사의 주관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든 때와 상황을 이끄시는 바로 완벽한 하나님인 것입니다. 자, 고레스 왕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에 따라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수십 년 동안 살며 기반을 잡은 곳을 갑자기 떠나기란 쉽지 않을 수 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이들의 마음을 먼저 감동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주변의 이웃들이 선전, 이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정적인 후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자들에 의해서 성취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 없이 의무감으로 섬기게 된다면 금방 지치고 또 불평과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감동에 따라 섬기는 자들은 오히려 섬김 가운데 기쁨과 평강이 계속해서 더 넘쳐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으로 칠 절과 팔 절에 보시면 바사왕 고레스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았었던 그 그릇들을 꺼내게 하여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려는 이 일에 별로 관심도 없고 이 고레스 왕이 시큰둥했었더라면 이 왕도 굳이 이렇게까지 돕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에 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하고 기꺼이 주님을 섬기는 것에 헌신하니 하나님께서는 이 주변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고 계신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일이 이 수많은 세월이 지나 드디어 이 에스라서를 시작하면서 실현되고 있는데요. 비록 수십 년의 긴 세월이, 세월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비록 수십 년의 긴 세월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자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대로 약속을 지키시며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때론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과 이 계획이 실현되기까지, 우리의 눈으로 보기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감동을 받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혹은 주변 이웃들과 우리가 약속을 하지만 우리들은 때때로 상황과 여건에 의해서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한 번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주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그 주님의 약속이 어디에 있죠? 그 주님의 약속은 바로 이 성경 말씀 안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을 많이 할애하기 어려우시거나 성경을 꾸준히 읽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하루의 시간을 정해서 길게도 말고 딱 십 분 정도 성경을 매일매일 소리내어서 읽어보시는 것 어떠실까요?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 하시는 그 약속의 음성을 다시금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을 함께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무엇보다 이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살펴볼 테지만 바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말씀으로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신다는 그 사실에 우리가 깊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을 이루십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의 은혜를 오늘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귀한 축복을 우리가 꼭 함께 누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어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적용 질문 함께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질문인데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내게 이루신 일은 무엇인가요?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시는 우리 주님은 참으로 멋지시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껏 베푸신 놀라운 축복들과 은혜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고 이루신 그 주님의 일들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길 권면드립니다.
자, 묵상하신 후에는 오늘 한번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들을 기도로 올려드리거나 또 이렇게 카톡방을 통해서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시간 또한 가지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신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심판이 아니라 남은 백성을 순결하게 하시는 사랑의 사역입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졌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남아있는 백성을 여러 나라에 흩어 보존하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을 다시 불러 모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징계와 시련을 통해 순결하게 하십니다. 지상의 교회가 종종 어려움을 겪지만 참 성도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사월 일일 생명의 삶의 시간을 마무리하고 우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돌아와 허물어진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다시 세워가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벗겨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기쁨과 그 풍성함으로 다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약속을 지키시고 신실하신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